우리가 계속해서 수요 예배 시간에는 좋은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신앙이라는 것은 상식과 교양, 이런 일반적인 삶의 목임, 삶의 모습에서 확인되는 것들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는 초월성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신앙이 좋다는 것이 세상이나 자연의 모습을 가지지는 않는다, 이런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훨씬 신비롭고 초월적인 것으로 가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진 이 신앙이라는 것을 수단과 방법으로 써먹기를 원합니다. 현실에서 안 되는 문제들, 또 얻고자 하는 것들을 신앙을 통해서 얻고자 하기 때문에 신비스럽고 초월적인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특징은 초월이 아니라 계시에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는 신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설명하시며 인격적으로 찾아오시는 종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설명하시고 우리에게 설득하시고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계속 반복해서 이해할 기회와 또 경험을 주시는 것. 이런 계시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본성적으로 초월을 좋아해서 신앙이라면 세상에서 가질 수 없는 그러한 능력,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믿음 또 잘못된 믿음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이 초월주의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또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자연주의, 즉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은 스스로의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는 이 양극단을 먼저 잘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성경에서 초월을 이야기할 때는 그 초월의 내용에 관심이 아니라 초월의 권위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 속의 초월, 예를 들어서 기적을 말할 때는 언제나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이시고 또 통치자이시며 심판자라는 것을 확인하는데 이 초월을 언급합니다. 그래서 초월의 방법이나 형태, 이것은 성경에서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이런 초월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우리는 이 자연에 속하는 것, 이 일반 은총에 속하는 것들을 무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자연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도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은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의 구별 없이 또 선인과 악인의 구별 없이 해를 주시며 비를 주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반 은총과 대비되는 것이 특별 은총인데, 특별 은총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베푸시는 특별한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일반 은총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함께 읽었던 마태복음 말씀은 하나님은 초월이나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자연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며 모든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본문으로 택했던 에베소서 일 장 말씀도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에 통일이 되는 것, 즉 구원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이 땅에 있는 것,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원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와 영광으로 회복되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큰 비밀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면 그 증거가 우리의 일상적인 삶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교양에서도 신앙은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을 배제한 초월주의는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지 못한 극단으로 몰아갑니다. 예수 믿는 것은 자연과 일반 상식에 속한 것들이 아니라 초월에 속한 것이다. 초월로, 기적으로 자신의 신앙을 확인하고 오직 초월로만 가는 것, 이것이 신앙의 가장 큰 오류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이냐? 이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든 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옥은 누가 다스립니까? 거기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기독교를 소재로 만든 상업 영화 중에 하나님과 악한 세력을 대등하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 보면 악한 세력의 공격에 대해서 신부가 기도도 하고 심지어는 성경책을 찢어서 벽에 붙여놓고 십자가를 그려놓는데도 불구하고 악한 세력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은 모두 다 사기입니다. 악한 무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같은 대등한 힘이 없습니다. 물론 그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위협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손 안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상업적 흥행을 위해서 꾸며낸 거짓 이야기입니다. 사탄과 그 세력들이 하나님의 뜻에 거스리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그의 대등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치 지옥의 왕은 사탄이고 천국의 왕은 하나님같이 그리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옥은 하나님을 거스르고 그 뜻을 방해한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을 가둔 일종의 감옥이며 형벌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 지역도 역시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관한 문제를 이해할 때도 세상은 피해야 되고 도망해야 할 곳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세상에 대해서 경계하라는 것은 세상의 원리, 즉 죄악의 흐름과 함께하지 말라는 것이지 세상을 등지거나 세상으로부터 도망치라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신앙을 이야기할 때는 세상으로부터 도망해서 초월로 치장하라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것은 초월이 강조되면 은혜가 강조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의 책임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할 책임, 그 과정이나 노력, 훈련 등이 설 자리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책임이 없어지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책임이 없어지면 큰일이 나는 것입니다. 책임이 없어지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접해서 창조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완성시키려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채우시려는 그 내용들이 내 것이 되어가는 과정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기꺼이 순종하고 그 뜻을 따라서 섬기는 일에 스스로를 훈련시키는 일, 이런 일들을 자꾸 세상 일이다, 자연에 속한 일이다, 이런 명목으로 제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신앙을 얻으려면 자꾸 은혜를 받아야 한다고 세상을 등지고 기도원으로 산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삶의 연습, 일상 속에서 나타나야 될 신앙을 통한 인격의 변화, 노력과 훈련들을 자꾸 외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내용들은 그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에 대해서도 평가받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원색적이고 단세포 같습니다. 믿음이 일상의 삶에서 얼마나 부요하고 풍성한가, 이런 소리를 들어보거나 교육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부요한 자리로 가면 무엇을 해야 될지 길을 잃고 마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인가? 그저 악쓰는 것에 익숙할 뿐이지 이런 고급한 표현 하나에도 우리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머리 좋은 것과 성실한 것은 다른 것입니다. 머리가 좋은 것은 일종의 은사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성실한 것은 은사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해보면 똑똑한 것 이상으로 성실한 것이 더 크게 평가받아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똑똑한 것만 인정해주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사는데 사실은 성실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성실하다는 것은 한 사람을 평가한다는 데 있어서 똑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고, 똑똑한 것은 노력해서 안 되지만 성실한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하나님은 더 고귀하고 더 복된 것들을 우리 모두에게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열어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런 초월에 대하여 우리의 일방적인 편애와 치중을 경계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또한 자연주의에 대한 것도 경계해야 합니다. 자연주의는 말하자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인본주의입니다. 하나님은 빼놓고 일반적인 자연법칙, 과학이나 이성으로 인간의 필요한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자연주의는, 인본주의는 하나님의 초월적 권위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가장 크게 잘못된 것은 이 권위를 외면함으로써 인간의 능력을 절대화하고 인간이 자신이 필요한 것을 자급자족할 수 있다 믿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에 비해서 늘 공격받는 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우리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여 얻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그러나 다른 종교들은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신적인 요소들을 깨우치고 개발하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종교들은 범신론이라 하겠습니다. 인간 자신의 힘과 능력을 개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모두 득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격적인 순종과 사랑에 그 초점이 있습니다. 전혀 그 내용과 목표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선한 것, 가치 있는 것, 의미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오고 또 이것을 은혜로 얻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것의 의미나 가치, 진리나 생명을 우리에게 주거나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근본적으로 인본주의에 대해서, 자연주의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모든 가치의 가치 되시고 생명과 진리의 근본 되신다. 이 진리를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주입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설명하시고 납득시키고 또 그것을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 주십니다. 인격적인 방법으로 하나님 안에 속한 것이 나의 것이 되게 하시고 나의 실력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권위적인 차원에서 초월이시지만 우리를 조종하거나 우리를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해시키고 습득시켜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우리는 일반 은총의 영역, 말하자면 삶의 과정이 있고 연습과 훈련이 있으며 책임이 있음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믿음과 나쁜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초월로만 기독교를 이해하면 우리는 은혜라는 이름으로 내가 져야 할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는 것입니다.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연습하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 앞으로 다 떠넘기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기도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원수 사랑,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연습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어떻게 연습하겠습니까?
살아가면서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좋은 신앙 가지면 모두를 향해 마음이 활짝 열릴 거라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변화된 몸으로 완전해질 때까지는 이런 제 본성과 약점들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사랑해야겠습니까? 기도하고 또 기도한다고 괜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만나면 도망을 가든지 또 정 못 참겠거든 뒤에서 욕을 하는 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연습하는 것입니다. 면전에서 욕하는 것은 무리한 것입니다. 뒤에서 하는 것이 그나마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는 함께 얼굴을 보고도 참을 수 있는 경지, 그리고 마침내 웃을 수 있는 경지까지 나아가는 것, 이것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생기면 내 편을 모으러 다닙니다. 내가 누구를 미워하는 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잘못이라는 것을 확인받기 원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하는 것은 내가 못나서가 아니야. 저 사람이 싫어하는 일을 하기 때문이야. 이런 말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마음에 들지 않거든 계속 좋은 말을 하십시오. 누구나 칭찬 한 가지는 할 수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다 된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삶에 과정이 없습니다. 과정이 없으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영광의 자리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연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저 그 자리에서 늘 울고 불고 소망과 기대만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나도 좋은 믿음 가지고 싶어요. 그냥 그것이 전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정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좋은 믿음은 어떻게 가지는 것이겠습니까? 연습하는 것입니다. 너무 초월로 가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공짜로 얻어먹으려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초월을 동원하실 때는 모든 선한 것, 모든 영원한 것이 하나님으로부터만 시작될 때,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초월로 시작하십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생명을 주시고 진리를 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일에 하나님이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우리를 로봇이나 물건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나라는 인격적 존재로 만드셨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너희가 구원을 얻었느냐? 그러면 너희가 할 일이 있다. 무엇을 하라고 합니까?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신을 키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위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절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래서 이 위의 것, 그 영광의 자리까지 나아갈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면에서는 음란과 부정, 사욕과 악한 정욕, 탐심이나 우상숭배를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팔 절에서 십 절까지 이후에 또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버리는 것들은 뭔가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서 드러난 우리의 악한 생각과 행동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연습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연습해서 새 사람으로 가는 것입니다. 새 사람의 인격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에 대해서 로마서 육 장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구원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은혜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꺼낸 것입니다. 이런 구원을 얻은 자들이 처음에 당황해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럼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할 일이 없다는 것에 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내가 죄와 사망으로 돌아가면 또 꺼내줄 것이 아닌가? 그러면 내가 할 것이 없네.
물론 출애굽 사건으로 보면 애굽에서 꺼내온 것이 구원이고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면 다시 꺼내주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꺼내주실 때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가나안에 보내려고 애굽에서 꺼내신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애굽에서 꺼내 놓으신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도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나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구원을 얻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는 너희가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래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기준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루라는 시간을, 우리의 매일매일이라는 삶을 과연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는가? 이것은 명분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실제 모습과 그 말과 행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우리가 가지는 성령의 열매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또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것은 초월이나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신앙적으로 사는 것 포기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다가 돈 벌고 시간 여유 생기면 주를 위해 쓰겠다 생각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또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 쪽에 기도하며 성경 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신앙이라 생각하는데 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조건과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에 팔려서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는 의의 병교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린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입니다. 지지고 볶는 인생살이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가 바로 신앙의 아주 중요한 또 책임이 있고 요구받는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종교적인 명분과 형태가 있을 때만, 아니면 혹은 기도하고 전도하며 성경 볼 때만 뛰어나지만 일상적인 삶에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부족하고 가난한 모습들입니다. 세상 앞에서, 이웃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를 못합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믿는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싸움도 아닙니다. 우리가 보냄을 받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 삶의 현장에서 세상 사람과 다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적극적으로 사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하며 자신을 위하지 않고 이웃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유일한 힘으로 삼고 누가 보든지 말든지 손해가 되든지 말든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은 멋집니다. 사람보다 더 멋있는 것은 없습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재미있는 게 아니라 누구랑 하는 게 재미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들에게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면 사랑스럽고 힘이 나며 자꾸만 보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의 성숙이요 신앙의 자랑인 것입니다. 이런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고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